오늘은 내가 요즘 이런저런 일들을 준비하고 겪고 있는데 그거 관련해서 뭐 영주권이나 이직에 관한 이야기를 좀 해볼게. 어, 내가 되게 많은 정보, 막 이런 거는 이래야 되고 저런 거는 저래야 되고 이런 많은 정보를 줄 수는 없을 것 같거든. <laughs> 그냥 내가 가고 있는 길들을 수다 떨듯이 이야기할 테니까, 나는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내가 겪고 있는 것들 정도를 공유할 수 있을 것 같아. 나는 이제 컬리지를 졸업하고 인턴십이라고 할 수 있는 co-op을 통해서 이제 인턴십을 했고 취직을 했거든. 그래서 일을 하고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이제 학교를 졸업하고 나면 그 워킹 비자라고 말할 수 있는 피지더블유피를 신청할 수 있게 돼. 그러면은 졸업하자마자 나는 그걸 신청해서 삼 년짜리 워킹 비자를 받은 상태고, 어, 그래서 이제 일을 합법적으로 하고 있는 상황이야. 근데 그 중에 이런 경우에 이제 영주권을 신청할 수 있는 방법이 Express Entry라고 해서 거기에 이제 나의 모든 다 종합을 해서 신청을 해 놓으면 그 점수가 나오는데, 시기별로 이제 어, 이 점수 이상 되는 사람들을 영주권을 신청할 수 있도록 초청해주는 방법이 있어. <laughs> 너무 나도 이게 전문가가 아니라서 설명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여기 계신 분들은 많이 알 텐데, 어쨌든 Express Entry를 통해서 이제 점수를 받아놓고, 점수를 이제 신청해 놓고 초청을 나중에 받아서 영주권을 신청할 수 있는 그 프로세스를 통해서 준비를 하고 있는데, 그 전에 코로나가 오래도록 지속이 되면서 한 이, 삼 년 동안 그 워킹 홀리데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이주 이민자 그 노동력들이 많이 유입이 안 되는 상황이었어. 그래서 캐나다 정부가 <laughs> 조금 빨리 영주권을 주는 그런 거를 열자 해가지고 한 이 년 정도를 뭐 international student로 와서 공부한 친구들한테 어느 정도 선에서 영어 점수만 되면 바로바로 신청을 해서 받을 수 있는 되게 빠르고 간편한 프로세스를 열어준 거야. 나는 그것도 작년에 내가 넣을 수 있을 줄 알고, 왜냐하면 Express Entry는 어쨌든 경력이 필요하거든. 최소한 일 년 이상의 그 회사에서의 경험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걸 준비하고 그냥 천천히 한 일 년, 이 년은 경력을 일단 쌓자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런 되게 fast track을 만들어준 거지. 그게 티알 투 피알이라는 프로세스가 있었는데 그걸 넣어도 된다고 하길래 사실 내가 이제 그냥 한인 사이트 같은 데서 아, 그거 빨리 도와주는 에이전시에 연락을 해서, 왜냐하면 그거는 선착순이었거든. qualification은 되게 낮으니까 넣으면 바로바로 그냥 막 거르는 거 크게 없이 선착순으로 넣으면 그거를 그냥 영주권을 주는 방법이었기 때문에 내가 빨리 한인 그 에이전시를 컨택을 해서, 그러니까 영어 점수도 그냥 당장 쳐가지고 공부나 뭐 준비 크게 안 하고 그냥 커트라인만 넘게 해서 준비를 해서 기다렸는데 작년에 안 열린 거지. 한 이 년 동안 그걸 이렇게 하다가 작년부터 안 하기 시작한 거야. 그래서 이게 영주권이라는 게 항상 좀 이게 내가 <laughs> 계속 신경을 쓰지 않으면 안 되는 거더라고. 왜냐하면 매년 정부의 방침이 바뀌고 이제 프로세스도 막 바뀌고 하니까. 그래서 어쨌든 나는 Express Entry를 넣어야 하니까 경력이 필요해서 회사 생활에 집중한 거지. 회사 생활 자체도 난 너무 힘들었거든. 거기서 적응하고 살아남고 그거가 쉽지 않았어서 크게 신경을 안 쓰고 있었는데, 이제 내가 에이전시한테 돈을 줬지만 티알 투 피알이 안 열렸잖아. 그렇기 때문에 그분이 이제 Express Entry를 자기가 넣어주겠다 이렇게 해서 나는 어 너무 감사하다. 내 돈을 버리진 않게 됐네 했는데 그분이 Express Entry를 넣었다는 거야. 그래서 어 감사합니다 했는데 그 전까지 이후에 어떠한 이제 설명도 없이 Express Entry를 넣었다면서 나한테 내 점수를 알려주셨어. <laughs> 근데 아, 점수가 너무 높아질 때도 있고 점수가 되게 낮아질 때도 있어. 그 매년 어떤 추이는 달라지지만 <laughs> 어떤 추세에 전혀 미치지 못하는 정말 낮은 점수를 나한테 어, 점수가 좀 낮으셔서 뭐 영어 점수를 더 받으셔야 한다든지 아니면 이런 이런 거 준비 더 하실 수 있으세요? 라든지 그런 어떤 안내 없이 그냥 내, 내가 그냥 제출한 모든 걸 가지고 그냥 넣어버리셨어. 근데 점수가 최근 일, 이 년 추세에 정말 택도 없는 점수를 그냥 넣으신 거야. 그래서 내가 <laughs> 너무 벙쪄서 이럴 거면 왜 넣으셨냐. 뭐 안내가 있었어야 되는 거 아니냐 했더니 남의 일인 거지. 아, 뭐 추세가 매년 달라지니까요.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사실 뭐 말했다시피 정부가 계속 내놓는 방침도 매년 달라지고 추세에 따라서 Express Entry 그 커트라인 스코어도 달라지지만 <laughs> 상식적인 추세라는 게 있잖아. 그래서 그냥 아, 내가 무슨 생각했냐면 어떤 아는 사람이 어 이분한테 맡겼는데 좋더라, 잘하시더라 하는 경우가 아니고서 한인 사이트에 들어가서 내가 컨, 처음으로 contact하는 그런 에이전시는 안 맡기려고 해. 그래서 내가 이제 아예 immigration lawyer랑 컨설팅을 했는데, 원래 그분이 사실은 우리 로펌 출신이시고 이제 immigration lawyer라서 피지더블유피를 사실 나는 돈 주고 했어. 원래 피지더블유피도 그 international college 졸업한 international이 apply 할 수 있는 워킹 비자 피지더블유피는 사실 그냥 혼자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나는 그때 좀 이제 우리 로펌에서 좀 확실하게 네가 lawyer를 고용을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나는 그냥 돈 주고 했고, 그분한테 contact을 해서 이제 컨설팅을 받았는데, 나 너무 어이가 없었던 게 그냥 영어 점수 좀 올리고 경력 좀 쌓고 하면은 사실 그 정도 터무니없는 점수가 나오는 상황은 아니었더라고, 내가 내 케이스가. 그래서 어쨌든 그 에이전시한테 줬던 돈은 버린 거지. 어쨌든 그분은 자기 딴에는 뭔가 액션은 한 거잖아. Express Entry를 넣었고 나를 위해서 넣었고 하기 때문에 무슨 뭐 환불 뭐 이런 거, 예, 그런 머리 아픈 건 이제 생각하기도 힘들 정도로. 그래서 지금은 하, 그냥 몰라, 내가 내 맘대로 좀 여유롭게 생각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경력을 쌓고 올, 올해 안에 영어 점수를 조금 더 올리고 또 한국에서 일했던 거 경력 같은 것도 좀 받고 공증하고 해서 <laughs> Express Entry를 뭐 내년 초나 다시 넣어서 <laughs> 그거는 이제 넣었다고 이제 못 넣는 건 아니고 점수를 꼭 또 갱신할 수는 있는 거니까 <laughs> 그렇게 넣으려고 해. 그래서 이게 여러 가지가 사실 큰일 아닐 수 있잖아? 근데 사소한 것들이 모든 걸 내가 신경 써야 되고 모든 걸 사실 하루하루 회사에서 버티는 것도 나는 좀 버겁거든? <laughs> 힘든데 또 이제 이런 것들이 내가 막 어디에 맡겼다고 해서 손 놓고 있어도 되는 거가 아니었다는 거를 몰랐어. <laughs> 그래서 너무 이렇게 한인이 운영하시는 모든 것들을 믿으면 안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절대 아니야. 잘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는데 좀 추천을 받아서 <laughs> 그거 그분을랑 일해봤던 사람들의 추천을 받아서 컨택을 하는 게 좋을 것 같고, 나는 그때 그 선착순 그것 때문에 급하게 컨택했던 에이전시가 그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은 아니라는 느낌을 좀 받았어. 그래서 그 lawyer를 통해서 다시 준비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 근데 당장은 너무 내 마음이 너무 서두르지는 말자라고 생각해 놓은 상태고, 그리고 진짜 되게 많은 일들, 뭐 회사에서도 사실은 이제 내가 회사를 옮기거나 조금 시간이 지나면 이 회사에서 <laughs> 있었던 일도 이야기 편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사실 쉽지 않은 일 년 반이었고 하루하루가 사실 참 어려웠고, 또 뭐 이런저런 일들, 뭐 노숙자한테 당했던 <laughs> 일이나 또 하루하루가 쉽지 않은 상황 속에서 또 이제 마음 놓고 있었던 그 에이전시가 그 일을 그렇게 했다는 <laughs> 사실에 대해서 아, 나 그냥 한국 갈까? 막 이런 생각도 많이 했고, 그래서 난 워킹 비자가 좀 많이 남아있는 상황이라서 이게 여유가 있다고까지 이야기할 수는 없겠지만 어쨌든 너무 서두르진 말자. 그리고 워킹 비자 끝나고 뭐 정말 사실 삶이라는 게 되게 되게 노력했는데 안 되는 경우도 있잖아. 그래서 쫓겨나면 가자, <laughs> 한국 가지 뭐. 근데 최대한 버틸 때까지, 그리고 노력해볼 때까지 노력해보자. 그렇게 마음 먹었고, 그렇게 생각을 하니 뭐 내가 하루하루를 정말 죽지 못해서 겨우겨우 버티면서 이 삶을 즐기지 못하고 있다는 게 되게 슬퍼지더라고. 그래서 내가 너무 바들바들 떨면서 두려워하면서 살지는 말자. 하루하루를 열심히는 살되 좀 즐거워하고 <laughs> 뭐 안 되면은 또, 또 길이 열리겠지. 또 다른 길이 뭐 열리겠지 라는 생각을 조금 하면서 마음을 놓자. 그리고 이직하는 것도 그 법 공부를 하면서 되게 하고 싶은 분야가 있었어. 이제 로클락 공부를 해도 배우는 분야가 여러 가지고, 이제 나가서 로펌에서 일할 때 로펌들이 이제 practice area라고 하는데 전문으로 하는 분야가 다 다르거든. 그 중에서 내가 되게 하고 싶은 게 있었는데 내가 지금 다니는 로펌에는 그 파트가 없어. 그래서 뭐 되게 안정적인 로펌이고 전반적으로 나쁘지 않은데 내가 좀 하고 싶었던 분야가 있어서 최대한 올해 안에 내년 초 안에는 조금 그쪽 분야를 practice 하는 로펌으로 좀 옮기고 싶다. 어쨌든 이 뭐 지금 상황에서 내가 합법적으로 삼 년 동안은 일할 수 있는 거니까 그 안에 좀 내가 하고 싶은 걸 조금 하려고 노력해보자라고 한 상태야. 근데 그게 뭐 지금 막 모든 게 결정되고 이런 거는 아니고 되게 계속 apply 하고 있고 계속 면접도 들어오면 면접도 보고 있고, 근데 아직 결정된 거는 아직 없어. 또 만약에 또 이렇게 결정이 되고 하면은 그런 인터뷰하는 것들 또 어떤지, 이제 지원하고 인터뷰하고 그런 프로세스들은 또 어떤지에 대해서 또 자세하게 나눌 수 있을 것 같아. 좀 결정이 되고 넘어가게 되면. 그리고 또 이직을 하게 되면 <laughs> 그 전에 다녔던 회사에서 또 어떤 <laughs> 일들이 있었는지 또 이야기해 볼 수 있을 것 같아. 이제 한국에서 학교 나온 거, 한국에서 뭐 일했던 경력, 풀타임으로 일했던 경력, 캐나다 내에서의 경력, 그리고 또 영어 점수, 이렇게 해서 최대한 이제 점수를 올려보고 내년 안에는 조금 제대로 해야지 하고 있어. 나는 뭐 능력 좋으신 분들 어떻게 사시는지 모르겠지만 난 매일 회사 아침에 가면서도 긴장하고 영어로 일해야 하고 영어로 사람들을 대해야 하는 거에서도 아직도 매일매일 좀 조바심이 있고, 왜냐면 한국말처럼 안 되니까. 그리고 또 이, 이 나라에서 제대로 정착하고 싶은 마음이 있으니까 좀 하루하루를 너무 긴장 속에서 살고 있다는 게 제일 힘든 것 같아. 네, 그렇, 그런데 조금 요즘 노력하는 거는 이거 내, 내 인생 내가 어떻게 좌지우지, 최대한 노력은 하지만 내가 좌지우지할 수 없는 부분도 분명히 있다는 거를 내가 인정을 하고 하루하루를 최선을 다하되 조금 즐거워하자. 좀 너무 죽을 상을 하고 괴로움으로 살지는 말자. 지켜봐주고 응원해줬으면 좋겠어. 이게 정답이라고 이렇게 해야 한다는 얘기들은 아니지만, 아, 쟤는 또 저렇게 가고 있구나. 그게 잘 풀렸네. 어, 아니면 어, 잘 안 됐네. 이것도 그냥 샘플로 <laughs> 샘플로 한번 봐줬으면 좋겠어. 즐기면서 가자. 열심히 해보자. 하는 얘기였어.